안녕하세요. 64가지 수능 물리학원 개념 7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가볍게 들어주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인 등가속도 운동에 대해서 배웠죠? 등가속도 운동에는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공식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등가속도 직선 운동 그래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체의 운동을 설명하는 방법 중 가장 쉬운 방법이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물체의 운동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시간에 따른 물체의 운동을 쉽게 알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속도 시간 그래프와 위치 시간 그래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등가속도 직선 운동의 그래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간에 따른 물체의 가속도 그래프입니다. 등가속도 직선 운동은 가속도가 일정하므로 상수함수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가속도가 0보다 큰 경우와 작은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속도 시간 그래프의 면적은 속도 변화량을 의미합니다. 가속도가 0보다 크면 속도가 증가하는 것을 의미하고 그래프의 면적이 속도 증가량입니다. 반대로 가속도가 0보다 작으면 속도가 감소함을 의미하고 그래프의 면적은 속도 감소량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입니다. 물체의 초기 속도가 0보다 큰 경우를 가정하겠습니다. 가속도가 0보다 큰 경우 왼쪽 그래프처럼 1차 함수 형태의 속도 시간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 경우 기울기는 가속도를 의미하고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일정한 기울기 값이 나옵니다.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의 면적은 물체의 변위를 의미합니다. 속도 시간 그래프를 통해 우리는 물체가 속력이 점점 빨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속도가 0보다 작은 경우 오른쪽 그래프처럼 기울기가 음수인 1차 함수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기울기가 음수이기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면적의 합은 음수가 됩니다. 그래프를 통해 우리는 원점에서 출발한 물체의 속력이 점점 줄어들다가 반대 방향으로 속력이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변위 시간 그래프를 살펴보겠습니다. 변위 시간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물체의 순간 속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속도가 0보다 큰 경우 속도가 점점 증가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 그래프가 됩니다. 반대로 가속도가 0보다 작은 경우 속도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프의 기울기가 점점 작아지는 위로 볼록한 2차 함수 형태가 나타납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